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직접 조사하고 경험한 정보를 바탕으로 고령자 임대주택에 대해 하나하나 자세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들어 고령자분들의 가장 큰 고민 중 하나가 바로 주거 문제입니다. 건강이 조금씩 약해지고 소득은 고정되거나 줄어드는 상황에서 집 문제까지 복잡해지면 정말 고민이 많아지죠. 그래서 오늘은 고령자분들이 꼭 알아야 할 임대주택 종류와 특징, 그리고 선택 시 주의점까지 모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고령자 임대주택이 무엇인지 이야기해 볼게요. 쉽게 말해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를 위해 정부나 공공기관 혹은 민간이 제공하는 주거 공간을 말합니다. 단순히 집을 빌려주는 것이 아니라 고령자들의 생활 안정과 복지, 필요에 따라 의료나 돌봄 서비스까지 연결해주는 곳도 있습니다. 제가 조사해본 바로는 크게 세 가지 유형이 있어요. 바로 공공실버임대주택, 노인복지주택, 민간 고령자 전용주택입니다. 첫 번째, 공공실버임대주택입니다. 이건 한국토지주택공사, 흔히 엘에이치에서 운영하는 경우가 많고 일부 지자체에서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로 저소득층 고령자를 대상으로 하고 월 임대료가 상당히 저렴합니다. 보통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예요. 월급여가 많지 않은 어르신들이 생활 안정 차원에서 선택하기에 가장 적합하죠. 게다가 커뮤니티 공간과 생활지원사 서비스도 제공되기 때문에 혼자 사는 고령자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다만 단점도 있습니다. 입주 경쟁이 치열하고 지역마다 공급이 제한적이라 원하는 곳에 바로 들어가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 주변 사례를 보면 신청만 해도 몇 달에서 길게는 일 년 이상 기다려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노인복지주택입니다. 이건 보건복지부 허가를 받은 민간기관에서 운영하는 경우가 많아요. 가장 큰 특징은 복지 서비스가 풍부하다는 점입니다. 식사, 간호, 의료 지원 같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고 자산이 있는 고령자도 입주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나는 자산이 조금 있지만 혼자 살기 어려워 서비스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에게 딱 맞습니다. 다만 월 비용 부담이 크고 경우에 따라 사생활이 일부 제한될 수 있다는 점은 감안해야 합니다. 제가 상담받아본 사례 중에는 공동식사나 생활규칙이 엄격해서 자유롭게 생활하는 느낌은 덜하다고 느낀 분들도 계셨어요. 세 번째, 민간 고령자 전용주택입니다. 최근 몇 년간 대형 건설사나 민간 사회복지기관에서 공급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장점은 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 독립된 생활 공간을 제공한다는 점이에요. 프라이버시와 편의성이 뛰어나죠. 하지만 단점도 뚜렷합니다. 초기 입주 보증금이나 월 생활비가 상당히 높아서 소득이나 연금이 많지 않은 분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상담받아본 사례를 보면 고급화된 시설은 월 팔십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정도까지 나가는 경우가 많았어요. 생활이 편리한 만큼 비용이 높다는 점은 미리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그럼 제가 실제로 고령자 임대주택을 선택할 때 고려한 선택 가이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저렴한 임대료와 기본 생활 안정이 목적이라면 공공실버 임대주택이 가장 적합합니다. 반대로 복지 서비스와 생활 지원이 필요하다면 노인복지주택이 맞고, 프라이버시와 고급 시설을 원하신다면 민간 고령자 전용주택이 적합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본인의 경제 상황과 생활 패턴, 필요 서비스를 정확히 파악한 후 선택하는 것입니다. 주변 사례를 보면 경제적 부담 때문에 민간주택을 선택했다가 후회하는 경우도 있고, 공공임대주택 경쟁에서 밀려 몇 달 동안 불안한 시간을 보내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여러 정보를 비교하고 상담을 받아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한 가지 꼭 기억하실 점이 있습니다. 주거 안정은 고령자 삶의 기본 토대라는 것입니다. 집이 안정되어야 건강관리도 쉽고 사회활동도 가능하며 정신적 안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번거롭더라도 정보를 꼼꼼히 확인하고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유형을 선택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앞으로 이 시리즈에서는 각 유형별 실제 입주 조건, 신청 방법, 장단점 비교, 입주 후 생활 꿀팁까지 자세히 다룰 예정이니 끝까지 참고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정리하자면 고령자 임대주택은 공공실버 임대주택, 노인복지주택, 민간 고령자 전용주택 세 가지로 나뉘며 경제적 상황과 필요 서비스에 따라 선택이 달라집니다. 반드시 여러 정보를 비교하고 본인에게 맞는 주거 유형을 선택해야 생활 안정과 복지 혜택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에도 꼭 공유하셔서 많은 분들이 올바른 주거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신청 방법과 입주 과정, 그리고 비용 부담과 혜택까지 자세히 다루겠습니다.